최근 한국의 국군의 날 행사에서 공개된 현무5 미사일이 전 세계를 경악시키고 있습니다. 단순한 미사일 공개를 넘어 동북아 군사 지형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괴물급 무기의 등장에 주변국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8톤에 달하는 초대형 탄두, 음속의 10배에 달하는 속도, 100m 깊이의 지하 벙커까지 관통하는 능력. 이 모든 것을 갖춘 현무5의 존재 자체가 새로운 군사 균형을 만들어내고 있죠. 중국은 한국이 동북아시아를 화약고로 만들고 있다며 우려를 표명했고, 일본은 자국 안보에 대한 고민을 드러내며 한국의 미사일 개발을 자제시켜야 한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북한은 현무5를 괴물 무기라 부르며 강하게 비난하고 있지만 그 비난 속에서 오히려 두려움이 느껴집니다. 반면 미국은 한국의 군사력 증강을 긍정적으로 평가하며 동맹관계 강화에 나서고 있습니다. 현무5의 등장으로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닌 세계적인 군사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과정의 중심에서 유명 국제 군사 전문 기자가 이 역사적인 순간을 지켜보고 있었죠. 영국 출신의 베테랑 군사 전문 기자 알렉스가 전하는 충격적인 현장 취재기 지금 시작합니다. 잠깐만요. 1초면 가능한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영국 출신 국제부 군사 전문 기자 알렉스 라이더입니다. 42살의 나이로 20년 넘게 세계 각국의 군사 기술 발전을 취재해왔습니다. 그날 한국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을 때 이번 취재가 심상치 않을 것이라는 예감이 들었죠. 제가 한국과 인연을 맺게 된 건 꽤나 우연한 계기였습니다. 10년 전 국제군사 박람회를 취재하러 갔다가 우연히 한국관에 들르게 되었죠. 그때 본 한국의 첨단 무기 체계들이 너무나 인상적이어서 그날 이후로 저는 한국의 군사기술 발전에 푹 빠져버렸습니다. 한국을 찾은 게 그때 이후 3년 만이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으로 인해 해외 출장이 제한되었던 탓이었죠. 그런데 이번 출장은 좀 특별했습니다. 한국의 국군의 날 행사를 취재하러 가는 건데 뭔가 큰 일이 일어날 것 같은 예감이 들었습니다. 문득 10년 전 한국에서 있었던 일이 떠올랐습니다. 그때 한국의 한 방산 업체 연구원과 인터뷰를 했었는데 그분이 이런 말을 했었죠. 우리는 곧 세계를 놀라게 할 무언가를 만들어낼 겁니다. 당시엔 그저 과장된 말로 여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 뭔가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한국의 군사기술 발전 속도는 정말 놀라웠습니다. 제가 처음 한국을 방문했을 때만 해도 주로 미국 기술을 도입해 개량하는 수준이었는데 이제는 완전히 독자적인 기술로 세계 최고 수준의 무기를 만들어내고 있었죠. K2 전차, K9 자주포, 그리고 KF-21 전투기까지. 이번엔 또 어떤 놀라운 것을 보여줄지 기대가 됐습니다. 비행기가 인천국제공항에 착륙하자 저는 서둘러 짐을 챙겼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와 서울로 향하는 길에 저는 한국의 군사 발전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국은 6.25 전쟁 이후 놀라운 경제 성장을 이룩했고, 이제는 군사 기술 분야에서도 세계적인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간 한국의 방위산업 수출 실적이 급증하고 있다는 소식을 들었죠. K9 자주포는 폴란드, 에스토니아, 핀란드 등 여러 나라에 수출되었고 K2 전차도 폴란드에 대량 수출 계약을 맺었다고 했죠. 서울 시내로 들어서며 저는 한국의 현대적인 모습에 다시 한번 놀랐습니다. 고층 빌딩들이 즐비한 도시 풍경은 한국의 경제력을 잘 보여주는 듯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경제력이 첨단 군사 기술 개발의 밑바탕이 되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호텔에 도착해 짐을 풀면서 저는 며칠 뒤 있을 국군의 날 행사에 대해 생각했습니다. 한국은 매년 10월 1일을 국군의 날로 지정하고 대규모 행사를 개최한다고 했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어떤 새로운 무기 체계가 공개될지, 한국의 군사력이 얼마나 발전했는지를 직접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아 기대가 됐습니다. 저녁 식사를 하며 한국 동료 기자와 만났습니다. 그는 이번 행사에 대해 흥미로운 정보를 알려주었죠. 이번엔 정말 대단한 걸 보여줄 거예요. 현무 미사일의 새로운 버전이 공개될 거라는 소문이 있어요. 현무 미사일! 그 이름을 듣자 저는 귀가 솔깃해졌습니다. 현무는 한국이 독자 개발한 탄도 미사일 시리즈로 지속적으로 개량되어 왔다는 것을 알고 있었죠. 현무2가 북한 전역을 사정권에 두는 미사일이라면 이번에 공개될 새로운 버전은 과연 어떤 능력을 가졌을지 궁금했습니다. 그 미사일에 대해 더 자세히 알고 있나요? 제가 물었죠. 동료 기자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세부 사항은 극비예요. 하지만 이 미사일이 한국의 군사력을 한 단계 끌어올릴 거라는 얘기가 파다해요. 북한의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게임 체인저가 될 거라고 하더라고요. 게임 체인저. 그 말을 듣자 저는 더욱 흥분되었습니다. 과연 어떤 미사일이길래 게임 체인저라고 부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이 미사일의 등장이 한반도, 나아가 동북아시아의 군사 균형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생각하니 머리가 복잡해졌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취재 준비를 하면서 저는 다음날 있을 행사에 대한 기대로 가득 찼습니다. 한국의 새로운 미사일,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변화, 이 모든 것을 직접 목격하고 세계에 알릴 수 있다는 생각에 가슴이 뛰었습니다. 잠자리에 들며 저는 다시 한번 10년 전 그 연구원의 말을 떠올렸습니다. 우리는 곧 세계를 놀라게 할 무언가를 만들어낼 겁니다. 그 무언가가 바로 내일 공개될 미사일인 건지 저는 그 답을 찾기 위해 잠을 청했습니다. 10월 1일은 특별한 날이 될 것 같았습니다. 행사장에 도착하자 그 규모에 놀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병력 5,300여 명과 장비 340여 대가 참여하는 대규모 열병식이 펼쳐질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행사장 곳곳에는 한국의 최신 무기들이 전시되어 있었습니다. K2 전차, K9 자주포 등 이미 세계적으로 유명해진 무기들이 눈에 띄었습니다. 특히 KF-21 전투기의 모습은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이 독자 개발한 이 전투기는 한국 항공기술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었죠. 열병식이 시작되고 육해공군과 해병대 주요 부대의 행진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기다리던 순간 첨단 무기 체계들이 차례로 등장했습니다. 현무2C 탄도미사일, 천룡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현무4 초대형 탄도미사일 등이 차례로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들을 압도한 것은 행사의 마지막에 등장한 현무5 미사일이었습니다. 그 존재감은 말 그대로 압도적이었습니다. 길이가 무려 20m에 달하는 거대한 원통형 발사관이 모습을 드러냈을 때 주변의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였습니다. 저게 미사일 크기입니까? 옆에 있던 외국 기자의 목소리에는 놀라움이 가득했습니다. 저 역시 이런 규모의 미사일은 처음 보았습니다. 현무5는 확실히 이전의 현무3와는 비교할 수 없는 거대한 모습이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 거대한 미사일을 운반하는 발사 차량이었습니다. 18개의 바퀴가 달린 특수 제작 차량은 마치 SF 영화에 등장할 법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차량이 갑자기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전면을 향한 채 바퀴만 45도로 틀어 대각선 방향으로 이동하는 모습은 그야말로 경이로웠습니다. 현무5의 등장은 단순한 무기 공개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어 보였습니다. 이는 북한을 향한 강력한 경고 메시지였습니다. 북한이 핵 사용을 기도하는 날은 종말의 날이 될 것 이라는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행사가 끝난 후 저는 즉시 현무5의 성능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알아낸 사실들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먼저 현무5의 탄두 중량이 무려 8톤에 달한다는 사실이 가장 충격적이었습니다. 이는 세계에서 가장 무거운 탄두를 장착한 미사일로 북한 미사일 탄두 중량의 거의 2배에 해당하는 수치였습니다. 현무5의 속도 역시 놀라웠습니다. 고도 1000km까지 올라갔다가 음속의 10배, 즉 극초음속으로 목표물에 낙하한다고 합니다. 이 속도는 현존하는 대부분의 미사일 방어 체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현무5의 벙커 버스터 능력이었습니다. 지하 100m 깊이의 시설까지 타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이는 북한의 지하 핵시설이나 지휘소를 타격할 수 있는 능력을 의미했습니다. 최근 이스라엘이 헤즈볼라 지도부를 공격할 때 사용한 벙커 버스터의 위력을 떠올리면 현무5의 파괴력이 얼마나 대단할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현무5의 발사 방식도 흥미로웠습니다. Cold launch 방식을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는 미사일을 발사대에서 먼저 압축가스로 공중으로 밀어올린 후 공중에서 엔진을 점화하는 방식입니다. 이 방식은 발사대와 차량에 가해지는 충격을 크게 줄여 장비 손상을 최소화하는 장점이 있었습니다. 현무5의 사거리에 대해서도 놀라운 정보를 접했습니다. 탄두 중량을 줄이면 사거리가 3000km를 넘어갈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사실상 IRBM급 성능을 갖추고 있다는 의미였습니다. 이 모든 정보를 종합해보니 현무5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는 걸 깨달았습니다. 이는 한반도의 군사적 균형을 완전히 뒤바꿀 수 있는 게임 체인저였습니다. 행사가 끝나고 나오면서 저는 현무5의 등장이 가져올 파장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국의 군사력 증강을 넘어 동북아시아 전체의 군사 균형에 큰 변화를 가져올 것이 분명해 보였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분단 국가의 약소국이 아닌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군사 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 현무5가 있었습니다. 이 괴물 같은 미사일이 앞으로 어떤 역할을 하게 될지 저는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기로 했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기사를 쓰면서 저는 이런 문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현무5의 등장으로 한국은 더 이상 조용한 아침의 나라가 아닙니다. 이제 한국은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군사 강국으로 부상했습니다. 현무5 미사일의 충격적인 등장 이후 저는 이 괴물 미사일에 대한 세계 각국의 반응을 취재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상대로 반응은 뜨거웠고 각국의 입장은 제각각이었습니다. 먼저 중국의 반응이 가장 격렬했습니다. 중국 군사신보에 따르면 한국의 미사일 체계가 중국 전역을 사정거리에 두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놀라운 점은 현무5가 수천 발 이상 양산되어 보관 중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이는 확인되지 않은 정보였지만 중국 측의 우려를 잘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중국 외교부는 한국이 군비 경쟁을 촉발시키고 있다며 불쾌감을 표시했습니다. 한 중국 외교부 관계자는 한국의 이러한 행동은 동북아시아 지역의 평화와 안정을 해치는 행위라고 비난했습니다. 중국이 가장 경계하는 것은 현무5가 한미 간 외교적 협상의 결과물이라는 점이었습니다. 미국이 지속적으로 한국과 미사일 지침 해제 등을 통해 현무5 개발을 허가했다는 것입니다. 중국 입장에서는 이것이 미국의 영향력 확대로 보이는 것 같았습니다. 한 중국 군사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무5는 명백히 중국을 겨냥한 것입니다. 한국이 동북아시아를 전례 없는 화약고로 만들고 있어요. 이러한 반응은 현무5가 중국에게 얼마나 큰 위협으로 다가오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일본의 반응도 예사롭지 않았습니다. 일본에서는 한국의 현무5와 같은 무기 체계가 결국 미국에서 차별하는 계기가 될 것을 우려하고 있었습니다. 일본 자민당 총재는 다급하게 전술핵 배치와 미국과의 핵 공유를 선언하기도 했습니다. 일본 방위성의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현무5의 등장은 동북아시아 군사 균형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사건입니다. 우리는 이에 대한 대응책을 시급히 마련해야 합니다. 이 발언은 일본이 현무5를 얼마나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일본 내에서 자체 장거리 미사일 개발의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커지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한 일본 국회의원은 한국이 이런 무기를 가질 수 있다면 우리도 가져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현무5가 동북아시아 군비 경쟁을 촉발할 수 있다는 우려를 낳게 했습니다. 북한의 반응은 예상대로 격렬했습니다. 북한 노동신문은 남조선 호전 세력들이 동족을 겨냥한 괴물 무기를 선보이며 전쟁 광기를 부리고 있다고 비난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강한 비난 속에서 오히려 북한의 두려움이 느껴졌습니다. 특히 현무5의 벙커버스터 능력을 언급하면서 이는 명백히 북한 지도부를 겨냥한 것이라고 주장한 것이 인상적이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지하 깊숙이 숨겨둔 핵시설이나 지휘소가 더 이상 안전하지 않다는 뜻이니까요. 한 북한 전문가는 이렇게 분석했습니다. 현무5의 존재 자체가 북한의 상당한 심리적 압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북한이 쉽게 한국을 공격하지 못하게 만드는 강력한 억제력이 될 것입니다. 반면 미국의 반응은 상당히 긍정적이었습니다. 미국 언론들은 한국의 현무5 미사일 공개가 북한의 위협에 대한 방어력 강화를 보여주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지하 벙커를 관통할 수 있는 재래식 탄두를 탑재할 수 있는 이 미사일의 능력이 한국의 방어 태세를 크게 강화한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인상 깊었던 것은 카멀라 해리스 부통령의 발언이었습니다. 한국을 미국의 최우선 동맹국으로 격상시켜야 한다는 그녀의 주장은 현무5로 인해 한미 관계가 새로운 단계로 접어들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 같았습니다. 러시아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러시아 국영TV는 한국의 현무5 미국의 지원 없이는 불가능한 기술이라는 제목의 보도를 내보냈습니다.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력을 인정하지 않으려는 태도로 보였지만 동시에 현무5의 위력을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것 같았습니다. 러시아의 군사 전문가 이고르 코로트첸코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현무5는 기술적으로 ICBM과 거의 차이가 없습니다. 한국이 원한다면 언제든 핵무기 운반 능력을 갖출 수 있다는 뜻이죠. 이 모든 반응을 종합해보면 현무5의 등장이 단순한 무기 개발을 넘어 세계 군사 지형을 크게 변화시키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제 더 이상 분단 국가의 약소국이 아닌 세계가 주목해야 할 새로운 군사강국으로 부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현무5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의 기술력과 국력을 상징하는 존재이자 세계 군사 질서의 새로운 변화를 알리는 신호탄인 것입니다. 그리고 이 변화의 중심에 제가 서 있다는 사실에 가슴이 벅차올랐습니다. 이 역사적인 순간을 전 세계에 알릴 수 있다는 것. 그것이 바로 제가 기자로서 꿈꿔왔던 순간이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반응을 취재한 후 저는 현무5의 실제 능력과 기술적 특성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기로 했습니다. 이를 위해 한국의 군사 전문가들과 방위산업체 관계자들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현무5의 기술은 사실상 ICBM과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가 원한다면 언제든 대륙간 탄도미사일을 만들 수 있다는 뜻이죠.
이 말을 듣는 순간 현무5가 단순한 미사일이 아니라 한국의 잠재적 핵 능력을 상징하는 존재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현무5의 실제 폭발력에 대해서도 놀라운 정보를 접했습니다. 현무5의 실제 폭발력이 11톤이 넘습니다. 한 전문가가 말했습니다. 이는 군 당국이 탄두부 구성과 폭발물질 소재 개선 등을 통해 실제 폭발력이 탄두 중량을 크게 웃돌도록 설계했기 때문입니다. 고폭탄으로 단단하게 채워 사거리를 줄이면 최대 14톤까지도 가능합니다. 이 정도 위력이면 북한의 콘크리트 벙커도 쉽게 파괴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미국이 가진 가장 강력한 재래식 폭탄인 MOAB의 TNT 당량이 11톤인 것을 고려하면 현무5의 파괴력이 얼마나 대단한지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현무5의 전략적 의미에 대해서도 많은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현무5는 한국의 자주국방을 실현하는 데 있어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입니다. 한 국방 전문가가 말했습니다. 이 미사일의 존재만으로도 적의 도발을 막는 강력한 억지력이 될 수 있죠. 또한 현무5의 개발은 한국의 미사일 기술이 세계적인 수준에 올라섰음을 보여줍니다. 이는 단순히 군사력 증강을 넘어 한국의 기술력과 국방산업의 성장을 의미합니다. 한 방위산업체 임원이 자부심 가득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취재를 마치고 나오면서 저는 현무5가 단순한 무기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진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것은 한국의 과학기술력의 결정체이자 세계 군사 강국으로 도약하는 한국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호텔로 돌아와 기사를 쓰면서 저는 이런 문장으로 마무리했습니다. 현무5는 단순한 미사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이 더 이상 강대국의 그늘에 가려진 작은 나라가 아니라 세계 군사 기술의 최전선에 선 강국이 되었음을 알리는 선언인 것입니다. 현무5에 대한 취재를 마친 후 저는 이 미사일이 한국 방위산업에 미칠 영향에 대해 더 깊이 알아보고 싶었습니다. 한 경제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방산산업은 고부가가치 산업입니다. 수출 증가는 일자리 창출과 기술 혁신으로 이어질 것이며 이는 경제 성장의 새로운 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이 주변국들의 우려를 낳고 있다는 점도 간과할 수 없었습니다. 특히 중국은 한국의 방산 수출 증가를 경계하고 있었습니다. 한 외교 전문가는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중국은 자신들의 방산 수출이 한국에 의해 위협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특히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많은 국가들이 중국과 러시아의 무기 대신 한국의 무기를 선호하게 된 것이 중국을 불안하게 만들고 있죠. 미국의 반응도 흥미로웠습니다. 한 미국 정부 관계자와의 인터뷰에서 이런 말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우리는 한국의 방산기술 발전을 긍정적으로 평가합니다. 이는 동맹국으로서 한국의 가치를 더욱 높이는 요소가 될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미국이 한국 해군과 직접 협력을 강화하고 있다는 점이었습니다. 미국 함정의 오버홀을 한국 조선소에서 진행하는 등 한미 간의 군사 협력이 더욱 긴밀해지고 있습니다.
한 해군 관계자가 설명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한국의 국제적 위상 변화로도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한 국제 정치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죠. 한국은 이제 단순한 경제 강국이 아닌 군사 강국으로서의 면모를 갖추게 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의 외교력 강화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성장이 새로운 도전도 가져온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한 안보 전문가는 이렇게 경고했습니다. 방산 강국으로의 도약은 그만큼 큰 책임을 동반합니다. 우리는 이제 세계 평화와 안보에 더 큰 역할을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군비 경쟁 가속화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있었습니다. 한국의 군사력 증강이 주변국들의 군비 증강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동북아 지역의 긴장을 고조시킬 수 있죠. 한 평화학 연구자가 말했죠. 취재를 마무리하며 저는 한국 방산의 눈부신 성장이 가져올 미래에 대해 생각해 보았습니다. 그것은 분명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미래였습니다. 호텔로 돌아와 기사를 쓰면서 저는 이렇게 마무리했습니다. 한국의 방산산업은 이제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현무5로 상징되는 첨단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국은 세계 평화에 기여하는 책임 있는 강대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국이 이 새로운 역할을 어떻게 수행해 나갈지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을 마지막으로 한국에서의 취재를 마쳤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한국의 현무5 미사일이 세계를 놀라게 한 순간, 그리고 그것이 가져올 군사적, 외교적 파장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특히 이 거대한 미사일이 한국의 군사력뿐만 아니라 기술력과 외교력을 상징하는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습니다. 한국이 더 이상 조용한 아침의 나라가 아니라 세계가 주목해야 할 강대국으로 부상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실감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은 현무5 미사일이 한국과 세계에 미칠 영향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동뭉클에서는 여러분의 소중한 마음을 모아 사연 주인공들에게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변에 감동적이거나 재미있는 실제 사연들을 제보받고 있으니 언제든 저희 공식 메일로 제보해주세요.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이 다음 영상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들려드린 사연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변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작은 관심과 응원이 더욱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이상 감동뭉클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감동적인 사연으로 찾아뵙겠습니다.